남았어. 재고가 그러니까 내가 몇 장 있다고 말씀드리면 언니들 빨리빨리 어디 고민하시, 고민하시지 말고, 어, 금액이 너무 아름답잖아 진짜. 어? 그러니까 바로바로 언니 주문 넣어주셔야 돼요. 지금 요 아이의 언니 얘는 롱 체크 남방인데요. 얘가 언니 기모 원단이고 겨울 원단이에요. 겨울 원단이고 나는 얘가 지금 특히나 좋은 게 언니들 얘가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 요 아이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얘는 자켓용으로, 아니 비침이 없지. 얘 원단 보세요. 기모 원단이라니까. 어, 얘는 언니들 겨울 상품이에요. 그래서 간절기 때는 언니 이거 아우터로도 입어. 지금 요 아이도 지금 특집 세일할게요 언니. 요거 제가 이거 얼마에 진행했었냐면 이거 일 점 몇이었지? 일 점 일 점 칠인가 이 점 영인가. 이쁘지? 언니 예쁘지? 지금 요 아이는 싸, 아, 지금 각 일단 주문 받을게요. 지금 다섯 분씩 주문 받겠습니다. 언니 일 점 오로 가겠습니다. 일 점 오. 일 점 오. 롱 남방인데 언니 아우터로 입으시는 아이예요. 지금 주머니 다 있기 때문에 언니 삼십칠 번에 칼라 적어줘. 칼라 요게 그레이, 그 다음에 얘가 블랙, 그 다음에 그린, 그린. 요렇게 세 칼라 있어요. 세 칼라 있고요. 일 점 오로 가겠습니다. 다, 다섯 분씩만 받을게요. 지금 블랙은 아름다운 세상 언니 블랙.
아름다운 세상에.
이거 칠칠 언니까지 다 맞아요. 칠칠 언니까지 다 맞아. 어, 번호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에 칼라 옆에다가 적어주세요. 어, 번호 옆에다가 칼라 적어주시면 돼요. 그레이, 그 다음에 블랙, 그린. 블랙이 금방 품절되겠는걸? 지금 음, 아름다운 세상 언니, 김미숙 언니, 주 언니, 네, 주 언니.
김미숙 언니.
그 다음 그러면 두 분 더 블랙은 가능하시고, 미스 최 언니? 어, 미스 최 언니 블랙. 아, 그레이도 가져가. 만 오천 원이면. 이거 간절기 때 언니 아우터로 입고 이렇게 롱 남방으로 언니, 그리고 난 단 잠궈가지고 언니 이거 원피스로 입어도 돼. 다 단추 잠그고 원피스로 입어도 돼요. 아름다운 세상 언니 그레이까지 드릴게요. 얘 팔십팔도 맞겠다 진짜 언니. 얘는 팔십팔도 맞겠어. 어, 금액은 언니 일 점 오예요. 일 점 오. 아, 이거 팔십팔도 맞아. 이거 팔십팔까지 맞아요. 팔십팔 입는 언니들 이거 무조건 갖고 가. 블랙 피팅해줘? 어, 블랙.
지금 주문하신 언니들 카톡 채널 안 들어오시는 언니 아직 계신가요? 어, 카톡 채널 두, 들어와 주세요. 어, 나 이분 티 있어. 우쭈쭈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 어, 나랑 거래하신 우쭈쭈 언니 아니에요? 맞죠? 언니, 나 있어. 이거. 지금 유아이 좀 아까 진행했던 건데, 화이트, 그 다음에 베이지 한 장 남았지. 베이지, 그 다음에 어, 청록 칼라. 요렇게 있고, 있어. 내가 보여줄게. 나 그런 얘기, 아, 신아 언니 안녕하세요. 나 배윤정? 배윤정? 그러니까 오랜만에 들어왔죠. 네, 팔로우들 감사드립니다, 언니들. 지금 계신 언니들 팔로우 다 해주시고요. 지금 나 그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 배윤정 닮았다고. 아, 진짜요? 그레이가, 어, 뭐야, 이건 또 뭐야. 뭐 틱톡 모자가 있어. 아, 깜짝 놀랬다고? 배윤정인 줄 알고? 배윤정이 난 누군지 몰랐어, 맨 처음에. 그래서 나 배윤정이 누구냐고 그랬더니 안무가라며. 어? 배윤정이 안무가라면서요? 나 몰랐다니까. 음. 가수 안무가. 그러니까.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 아, 자꾸만 콧수염을 붙이는 거. 아, 근데 콧수염하고 내가 카우보이 모자 잘 어울리는데요?
완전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알게 됐어. 근데 그 배윤정도 방송하던데? 탄신이 언니, 언니 고마워요. 언니 감사합니다. 내가 더 이쁘대. 아, 바꿀 수 있어요, 언니. 그레이 그린으로 드려요? 어, 틱톡 방송하더라고. 나도 봤어. 아, 왜 그러지? 아우, 나 이제 가, 갑자기 나 지금 좀 사실 요 며칠 좀 우울했거든? 아, 언니 기분 너무 좋아졌어. 아우, 우리 다리 언니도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 그러면은 그린하고 블랙으로 드릴까요?
그린하고 블랙.
아름다운 세상 언니, 다리 언니 고마워.
네.
어, 지금 그린하고 신아 언니 감사해요. 아니, 왜, 왜, 왜? 꽃장미 언니 왜? 아, 틱톡, 아, 그래서 내가 지금 이상한 거야.
서로
왜 꽃장미 언니가 다시 팔로우를 눌러가지고, 아니, 우- 나랑 거래하신 언니 같은데 왜 다시 팔로우를 누르지 했거든. 아, 둘째가 뭘 잘못 눌렀구나. 아, 매치, 매치, 매치하시면 셀트쇼. 아, 그럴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디바이스 찾으라고 떴어. 그, 저기 있구나. 네, 언니 지금 이거 더 하실 언니 없으면 지금 블랙은 그럼 몇 장 남은?
지금 블랙이 네 장 나갔어요.
아, 불러, 불러줘 봐봐. 주문하시면.
아름다운 세상 언니 블랙 그린, 김미숙 언니 블랙, 쭈 언니 블랙, 미스초이 언니 블랙 이렇게요.
어, 지금 누락되신 언니 없으시죠? 그러면 블랙이 지금 한 장 남은 거지. 블랙 한 장 남았어요. 블랙 한 장 남고요. 지금 그레이 칼라 네 장 요렇게 남았고요. 얘는 지금 롱 체크 기모 원단이에요. 지금 언니 지금 이제 간절기 때 입고 지금 안에다가 입어도 돼. 여기다가 언니들 롱패딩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 지금 이 아이가 주머니 포켓까지 다 있어. 그래서 아우터로도 언니 간절기 때 너무 잘 입으시더라고요. 지금 요 아이 블랙이고요. 요거 한 장 남았어요. 그 다음에 지금 요 아이가 그레이. 총장 길이? 아, 총장. 총장이 아까 내가 얘기하지 않았나? 구십오 나온다 그러지 않았나? 지금 요 아이가 아니야. 총장 백십일 나와. 백십일에서 백십이. 어, 백십일에서 백십이 나와요. 백십일에서 백십이. 어, 토토로니 감사해요. 항상 감사한 언니들. 네, 요렇게 있고요. 지금 요거 일 점 오로 갔어요. 가단 언니 육십오 나와서 팔십팔 언니까지 가능하시고요. 금액은 언니 일 점 오로 갔습니다. 일 점 오. 요 아이도 이제 끝나면 없어요. 지금 일 점 오로 진행 안 했어요. 제가 이거 판매하던 상품인데 언니 요 아이 제가 이거 이 점 영인가? 뭐 이렇게 진행했던 것 같은데? 음, 어쨌든 더 없으면은 패스. 음.